안쪽에 있고 오른손만 길게 뻗을 거예요. 자, 이마 터치. 이마 터치. <laughs> 이마 터치. 안녕하세요. 인쭈요가입니다. 네, 오늘 간단한 플로우 준비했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네, 그대로 매트 쪽으로 상체를 틀 거고요. 손끝을 활짝 열어주세요. 두 다리 골반 넓이에서 힙을 뒤로 끝까지 밀어낼게요. 시선 아랫배 잠깐 바라보고 턱끝 다시 당겨주세요. 편안하게 호흡도 하세요. 둘, 하나 있습니다. 다시 시선 정면 바라보고 이번에는 오른무릎 앞선으로 살짝 밀어내셔서 발끝 세울 거예요. 손끝도 세워놓고 왼힙 살짝 한 번 더 눌러서 허리 펴주세요. 세 번 호흡할게요. 왼힙 누르는 힘, 상체 끌어올리는 힘. 두 번, 하나 있습니다. 다시 마시고 왼발끝 계속 세워서 상체를 왼쪽으로 크, 끝까지 트위스트. 완전히 가서 어깨 넓이, 손끝 바라보세요. 손끝 사이 바라보고 왼발끝 계속 세워놓고 계실 거예요. 호흡합니다. 세 번, 두 번, 하나. 좋아요. 다시 마시고 상체 천천히 올려놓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발 힙 차투아리. 힘드시면 배바닥. 마시는 호흡에 발등 눌러서 상체를 길게 한번 끌어올려주세요. 잠시 유지하세요. 하나, 둘, 세 번. 다시 마시고 정면이고요. 내쉬는 호흡에 차투아리 갔다가 down dog. 호흡할게요. 세 번, 두 번, 하나. 좋습니다. 다시 무릎을 바닥 낮춰놓고 왼다리에요. 앞선으로 밀어내겠습니다. 자, 그 상태 오른발끝을 세워놓으세요. 두 손 바닥에 있고 가능하시면 손끝을 타이트하게 몸쪽으로 당겨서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손끝을 누르면서 가슴 더 위로 끌어올리세요. 하나, 둘, 셋. 다시 마시고 정면 있고 오른쪽으로 상체를 최대한 트위스트. 오른쪽으로 가고 오른발끝 꼭 누르고 계셔야 돼요. 다시 오른쪽으로 완전히 가서 손끝 어깨 넓이만큼 벌려서 손끝 사이 바라보세요. 세 번 호흡합니다. 오른입 뜨면 안 돼요. 두 번, 오른입 다시 꾹 눌러놓고 하나. 좋아요. 다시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상체 올라오고 두 손 바닥 엑셀. 다시 내뱉어 발끝 힙 뒤 차투아리. 다시 마시는 호흡에 발등 눌러서 상체를 길게 위로 끌어올려주세요. 등 뒤 벽 볼 수 있으면 벽도 보고 세 번, 두 번, 하나. 다시 마시고 정면 엑셀 차투아리 갔다가 Down dog. 세 번, 두 번, 하나. 좋아요. 큰 걸음 걸어 들어오세요. 자, 발끝 모아놓고 마십니다. 허리 펴고 내쉬는 힘을 복부 허벅지 완전히 밀착하세요. 세 번, 두 번, 하나. 자, 무릎을 접죠. 그대로 깍지 껴서 마십니다. Hands up, 손끝 위로 올려주세요. 등 뒤로 손끝을 끝까지 밀어냈다가 힙 뒤로 그대로 낮추고 시선 같이 손등 바라봅니다. 하나, 손끝은 등 뒤로 조금씩 계속 밀어내기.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정면 한번 보고 내쉬는 호흡에 손끝을 등 뒤로 깍지. 하나, 둘, 세 번, 네, 한 번 더, 다섯. 손끝 힙 뒤로 풀면서 왼발끝 힙 뒤에 있습니다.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상체 위로 끌어올라와 오른손 천천히 등 뒤로 트위스트 할 거예요. 힘 낮추고 오른손 바라보세요. 하나, 둘, 셋, 힙 한번 낮추고 넷, 한 번 더. 다섯. 자, 오른손으로 종아리 한번 잡아보세요. 그대로 왼무릎 한 번 더 전진하면서 그대로 하나, 뒤에 있는 발뒤꿈치 바라보며 힘 낮춰놓습니다. 왼팔 기역선으로 좀 더 등 뒤로 밀어내세요. 둘, 세 번. 다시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왼손 바닥 낮추고 오른손으로 엄지발가락 감싸주세요. 자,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오른발끝 천장 위로 길게 밀어내겠습니다. 그 상태 시선 가능하시면 따라가고 힘드시면 그냥 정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마십니다. 오른발 힙티, 오른팔 기역선 길게. 가능하시면 왼손으로 이렇게 팔꿈치 살짝 감싸고 가슴 여세요. 하나, 둘, 셋. 다시 마시고 손끝바닥 터치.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겨드랑이 바짝 차투아리. 그대로 왼다리 길게 코운티나 아사나. 쓰리, 투, 원. 차투아리 갔다가 마십니다. 가슴 활짝 열어주세요. Exhale. 다시 down dog. 쓰리, 투, 원. 좋아요. 큰 걸음 bounding. 마십니다. 허리 펴서 가슴 열고 exhale 다시 내렸습니다. 무릎 접고 다시 깍지 껴 마십니다. 힙 다시 낮추고 힙을 뒤로 끝까지 빼서 상체를 길게. 그대로 가능하시면 손등 보고 하나, 둘, 셋, 넷, 손끝 한 번 더 뒤로 다섯. 마시고 정면 exhale. 두 손 등 뒤 깍지. 쓰리, 투, 원. 손끝을 그대로 풀어서 그대로 반대쪽 그대로 오른발끝 힙 뒤 가겠습니다. 자, 마시는 호흡에 손끝 밀어 올리고 exhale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왼쪽으로 트위스트. 힙 낮춰 왼손 바라보세요. 하나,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다시 왼손으로 종아리, 허벅지 잡고 천천히 그대로 오른 발뒤꿈치 바라보세요. 힙을 낮춥니다. 하나, 오른팔 기역선을 붙이고 둘, 셋, 오케이. 다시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손끝 바닥 낮춰 큰 숨 한 번 더 후 비워낼게요. 자, 이제 왼손으로 엄지발가락 잡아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왼발끝 천장에 천천히 발끝 끝까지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왼발끝 입디 마시고 엑셀. 내쉬는 호흡에 왼손으로 이렇게 팔꿈치 잡아 가슴 활짝. 하나, 둘, 셋. 마시는 호흡에 손끝 바닥 터치. 내쉬는 호흡에 왼쪽 겨드랑이 바짝 붙여주세요. 다시 코운티나 아사나. 쓰리, 투, 원. 발끝 입디. 다시 마십니다. Up dog. Exhale. 내뱉어 down dog. 쓰리, 투, 원. 무릎 접어 바닥 터치. 마십니다. 상체 그대로 끌어올려 놓고 두 다리 골반 만들어 놓고 꼬리뼈 그대로 살짝 말아주세요. 두 손 힙수연 감싸주세요. 발등 바닥에 있습니다. 엄지발가락 바깥쪽 말고 안쪽에 모아질 수 있도록 하세요. 자, 마시는 호흡에 가슴을 천천히 열고 내쉬는 호흡에 목의 긴장 툭 떨궈주세요. 오케이. 이제 가능하신 만큼 천천히 상체를 바닥으로 낮춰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십니다. 천천히 상체 올라오고 내쉬는 호흡에 down dog. 쓰리, 투, 원. 다시 무릎 바닥 낮추고 그대로 마십니다. 상체 그대로 끌어올려주세요. 손끝 가슴 그대로 꼬리뼈 말고 마십니다. 가슴 한번 열어서 내뱉습니다. 천천히 상체 낮춰서 손끝 그대로 바닥. 팔꿈치를 길게 한번 펴볼게요. 손끝 사이 바라보고 쓰리, 투, 원. 그대로 마시는 후에 상체 올라오고 그대로 아기 포즈로 잠시 휴식 편안하게요. 둘, 하나 있습니다. 다시 마십니다. 천천히 상체 올라올게요. 마지막 셋. 다시 골반 넓이만큼 음, 벌려주세요. 호흡하고 다시 가슴 앞 합장, 꼬리뼈 말아서 마시는 입에 가슴 활짝 내쉬고 목이 굉장히 떨고 천천히 마시는 입에 손끝 그대로 이마에서 바닥까지. 자, 이제 손끝을 꼼지락 꼼지락 움직여서 발끝까지. 오케이. 머리 바닥 터치 하고 쓰리, 투, 원. 머리 터치하고 마시는 상체 한번 올라오고 내쉽니다. 그대로 두 무릎 모아서 다시 편안하게 up 할게요. 쓰리, 투, 원. 좋습니다. 마시는 입에 천천히 아랫배 바라보면서 그대로 편안하게 호흡도 비워낼게요. 다시 정면 한번 보고요. 네, 두 발끝 그대로 모아놓고 허리 한번 펴주세요. 가부장 자세에서 편안한 호흡 마시고 오른쪽으로 상체 한번 틀었다가 호흡 비워내세요. 다시 왼쪽으로도 한번 틀었다가 이렇게 편안하게요. 자, 좋아요. 마음과 가슴 앞에 합장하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봬요.